안녕하세요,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. 오늘은 현대 메가트럭 오 톤 단축 카고트럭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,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짧고 그리고 정품 단축이기 때문에 어, 영상을 준비했기 때문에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차량은요, 이천십오 년 유월 달에 등록이 됐고요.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실주행거리고요. 자, 단축이고 정품으로 나온 차량입니다. 자, 길이는 사천육백이 나오는 차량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자, 저희가 철판까지 다 지금 보강을 해놓은 상태고요. 자, 새 적재함으로 모두 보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차 상태 굉장히 좋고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. 자, 밑에 타이어 상태까지도 보여드리면, 자, 아주 깔끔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. 자, 철판까지 잘 보강되어 있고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. 자, 하부 없고 부식도 없는 이백팔십 마력짜리 차량입니다. 자, 내부 모습을 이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요. 자, 이천십오 년 차량이지만 전 차주분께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할 차량이어 가지고 차 상태는 굉장히 훌륭합니다. 수동 차량이고요. 자, 메가트럭 오 톤 단축 차량이 카고가 필요하시다면은 앞에 보이는 차량으로 추천드리고요. 실주행거리 자, 이만 킬로미터 맞습니다. 자, 이 차량에 대해서 가격이나 아니면 상세 내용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